요즘이 아니라 훨씬 이전부터 말이 많았던 주제, 그리고 논란입니다. 올레드, 큐엘이디. 대체 그게 뭐고 뭐가 더 좋을까? 디스플레이에 조금만 관심이 있다면 대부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반대로 관심 없는 분들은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최대한 가볍고 빠르게 올레드와 큐엘이디의 차이를 말해볼까 합니다. 먼저 LCD 디스플레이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통의 LCD 디스플레이는 빛을 투사하는 백라이트 기판이 내장됐습니다. 엘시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초기에는 씨씨에프엘, 백라이트를 활용했습니다. 형광램프죠. 백라이트 유닛 위로 편광 필름, 액정 패널, 컬러 필터 등을 추가적으로 덧대면서 사용자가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컬러 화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꽤 시간이 지난 후 백라이트 발광 소자로 LED 램프가 활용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수명은 더 길어지고 더 선명한 컬러를 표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발광 소자 차이만 있을 뿐 백라이트를 활용하는 같은 방식의 디스플레이라는 말입니다. 장점은 OLED 디스플레이보다 한참 저렴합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죠. 단점은 백라이트 간접 현상으로 인해 색 표현력에 있어 다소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품 두께도 두꺼워질 수밖에 없죠. 물론 기술의 발전으로 그 한계를 점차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구시대의 유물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현역이에요. 우리가 쓰는 모니터, OLED 아니잖아요. 현역입니다. 올레드는 뭘까요? 유기발광 다이오드, 그래서 OLED. 형광성 유기화합물을 기반한 발광 소자를 사용하는 디스플레이입니다. OLED 디스플레이는 백라이트가 필요 없습니다. 전기가 흐르면 유기물질들이 자체적으로 빛을 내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레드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제품 두께를 오 밀리미터 이하로 아주 얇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 유리나 플라스틱을 이용해 구부리고 휘어버릴 수도 있죠. 확장성이 아주 용이한 기술이고 또 그런 디스플레이입니다. 엘시디가 여러 방식, 종류가 있듯 OLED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구현, 공정 방법이 다를 뿐이죠. 먼저 각 색상 소자들이 직접 발광하는 방식인 알지비 올레드가 있습니다. 백라이트 유닛, 컬러 필터 모두 필요 없기 때문에 자체 밝기와 전력 효율이 매우 우수한 방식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이엠 올레드도 여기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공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특히 TV, 대형 패널을 제조하는데 공정 수율이 한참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지비 OLED 그대로 TV를 만든다면 가격은 미친듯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엘지는 더블유 올레드를 선택했습니다. 올레드가 백색 발광을 담당하고 컬러 필터로 색을 재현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을 채택하면서 엘지는 최초의 대형 OLED 패널 양산을 가능케 했습니다. 얼핏 들으면 백라이트가 있는 엘시디와 비슷해 보이지만 따지고 들면 그렇지 않습니다. OLED 유기물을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구조적인 차이를 갖고 있는 거죠. 서브 픽셀 사이에도 유기층들이 증착되면서 모든 서브 픽셀을 개별적으로 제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검정색, perfect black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엘시디와의 가장 큰 차이죠. 절대 같지 않습니다. 무한대에 가까운 명암비를 가질 수 있게 됐고 엘시디보다 응답속도, 선명도, 시야각 등이 월등히 좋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올레드가 차세대 디스플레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올레드는 단점이 없는 걸까? 그건 아니죠. 비쌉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양산에 어려움을 겪었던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대부분 포기하고 엘시디에 집중했죠. 국내에서는 엘지전자가 유일하게 대형 크기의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올레드 시장에서 엘지전자의 지분은 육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죠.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제조하는 곳이 엘지 말고 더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팩트는 엘지가 업계 일 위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엘지처럼 다른 경쟁사들도 똑같이 더블유올레드 가면 되지 않을까요? 안 됩니다. 일단 더블유올레드 기술, 그리고 그에 따른 특허들을 엘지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른 방식으로 또 이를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럿 있겠죠. 늘 그래왔듯 기술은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아까 전에 설명드린 엘시디를 생각해보세요. 자, 그러면 큐엘이디는 뭘까요? 양자점 발광 다이오드. 역시 올레드처럼 백라이트 유닛, 별도 광원이 필요 없는 자발광 기술입니다. 올레드와 유사하지만 발광층이 양자점 물질로 구성됐다는 차이가 있죠. 그런데 현재 시판 중인 큐엘이디 TV는 이런 방식이 아닙니다. LED 백라이트 위로 퀀텀 시트를 덧붙여 색채를 표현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시트를 통과한 빛이 액정, 컬러 필터 등을 거쳐 색이 표현되는데 이전의 LCD 티비들과 비교하면 전체적인 화질, 색감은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백라이트가 있는 LCD 티비인 겁니다. 그래서 큐디엘시디라 불리는 게 맞습니다. 혹은 큐디엘이디나. 장점은 아까 말한 엘시디와 다름없습니다. 수명이 길죠. 실제 양자점을 활용하는 큐엘이디는 아직 상용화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빛을 내는 자발광 물질을 활용하지 않음에도 큐엘이디라 이름을 붙인 것은 소비자, TV 시장에 충분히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정리하자면 화질 측면에서 LCD 티비와 OLED 티비를 두고 뭐가 더 낫다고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구조적인 차이, 종류 자체가 다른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이죠. 비교를 해야 한다면 똑같은 OLED 티비로 비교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급이 맞습니다. 에이트케이 티비도 논란이 됐죠. 동일한 크기, 동일한 해상도. 저는 이게 딱히 중요하다 보지 않아요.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선명도는 엘시디보다 올레드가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엘시디와 올레드를 굳이 비교해서 어떤 제품이 더 좋은 화질을 갖고 있냐라고 묻는다면 전 당연히 엘지 올레드라고 말할 겁니다. 제 돈 주고 구입해도 엘지 올레드예요. 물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꼼꼼히 체크하고 좋은 디스플레이, 좋은 TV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뭘 구입하시던 저한테 득될 건 없습니다. 디스플레이 시장, 과연 어디까지 또 진화하게 될지 기대됩니다. 우리는 그저 현금만 챙겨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총알 많이 모아두세요.